네, 안녕하세요. 큐리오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큐리오시스의 주가가 바닥을 잡더니 또 오늘 엄청난 거래와 함께 급등세를 보였죠. 그래서 이번 상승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상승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상승이 정말 중요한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큐리오시스가 이게 원래 상장 전부터 사람들의 관심이 엄청나게 많았던 종목이었어요. 그러니까 상장 당일에 어떻게 됐냐면 이게 상장 당일부터 첫날에 따따상을 가버렸어요. 근데 매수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게 시작점이 따따상이 돼버리니까 이제 매수를 여기서 못하죠. 그러고 그 다음날 따따상 풀리고 주가가 그때부터 이제 매도 물량이 세게 한번 나오면서 주가가 확 떨어졌어요. 근데 이런 흐름이 왜 나오냐면요, 여러분들 큐리오시스 그리고 신규 상장주들은 이게 원래부터 이 종목을 가지고 있던 기존의 주주들이 있어요. 상장 전부터. 그럼 이거 기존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게 상장을 했는데 너무 많이 올라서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럼 이런 거는 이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투자자들의 물량들이 한 번에 쫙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주가가 한번 쭉 내려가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사실 고점 대비해서 너무 빠른 속도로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갈 때는 이 매도 물량들이 한 번에 다 쏟아지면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빠르게 내려간 건데, 근데 이 매도 물량이 다 쏟아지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더 이상 매도 물량 나올 게 없죠. 그럼 그때부터는 오히려 이제 하락이 멈추고 매수의 힘이 슬슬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큐리오시스도 어제 이제 이 하락을 멈추는 그런 양봉 흐름을 이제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도 거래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오늘 들어온 거래량이 진짜 큰 거래거든요. 이게 보통은 이런 이제 고점 찍은 날 거래가 진짜 많이 터져요. 근데 여기에 뭐 미칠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그래도 한 삼분의 이 정도의 거래가 다시 터지면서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통 신규 상장주들이요, 상장 초반에 원래 급락이 나와요. 급락이 나오는데 이게 너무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바닥을 딱 잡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주가가 진짜 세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런 대바닥이 잡히고 이런 거래가 들어왔다라는 거, 여기서부터 일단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수급을 봐도 보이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개인들은 이제 앞전에 매수 많이 들어왔다가 이제 매도를 하고 있고, 뭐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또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전에 이 상장 첫날 이튿날 이 팔았던 투자 주체들 있잖아요. 자, 보세요. 이때 팔았던 애들, 뭐 기관, 그 다음에 금융투자, 기타 금융, 기타 법인, 얘네 뭐예요? 이 종목 기존에 들고 있던 기존 투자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매도 물량 다 쏟아냈죠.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던 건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다시 매수로 돌아서면서 이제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죠.
금융투자 매집, 투신도 매집, 연기금도 매집, 사모펀드도 매집, 그리고 가장 매도 물량 많이 쏟아냈던 이 기타 법인, 얘네 이제 매도 물량 거의 다 나왔어요. 더 이상 물량 안 나오죠. 그럼 큐리오시스는 지금 하락의 원인이었던 이 물량들, 이 투자 주체들의 매도 물량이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매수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또 올라간다 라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큐리오시스의 주가는 이제 여기서부터 바닥 잡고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오늘 좀 특이한 게 큐리오시스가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장중에 한번 찍었거든요. 근데 상한가를 찍고 말아 올렸으면 됐는데 살짝 풀렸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상한가를 이제 만들지 않은 게 더 좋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상한가를 꽉 말았잖아요. 그럼 만약 뭐 내일부터 막 시초가부터 수급이 강하게 막 쏠려요. 그럼 높게 떠서 출발하죠. 그럼 거기 고점 나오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급하게 올라가면 안 돼요. 왜냐면은 앞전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이 앞전에 매물대들 있죠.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올라오는 거 회복되니까, 아, 이거 진짜 손실 크게 났었는데 다시 올라와서 다행이다. 그럼 본전만 되면 팔아야겠다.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제 올라오면 팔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이 이제 매물대가 되고 주가가 이제 뚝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건 안 좋다. 큐리오시스가 앞전에 이제 급, 이 따따상하고 급락이 나왔던 것도 시작부터 따따상을 가버리니까 너무 급하게 올라가 버리니까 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뭐 이게 상한가 못 갔다라고 해서 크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상한가를 안 만들고 살짝 이렇게 조금 남겨둔 게 더 좋은 흐름이다 라고 보여져요. 자, 그럼 큐리오시스는 지금 수급을 보나 이 들어온 거래량을 보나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나 이 단기 하락 추세 끊어내고 바닥 잡고 올라가는 형태잖아요. 그럼 큐리오시스의 주가는 일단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우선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큐리오시스 계속해서 이제 폭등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제 폭등이라고 댓글 하나씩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큐리오시스의 주가가 더 올라갈 건데 뭐 들고 있으면 당연히 홀딩해서 추가 상승 노려봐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평단이 높아요. 혹은 안 들고 있어요. 그러면 사야 되는 타점이 나오면 뭐 추매를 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매수 저가 매수 노려서 다음 상승 노려볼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큐리오시스를 싸게 사야 되는 타점 먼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제 매수를 할 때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갈 때, 막 급등 나올 때, 이럴 때는 안 따라가요. 아예 안 올라갔을 때 잡아놓거나 올라갔으면 기다렸다가 뭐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할 수 없는 거고, 급등 나왔다가 내려갈 때 눌림 나올 때나 아니면 오늘 급등 나왔으니까 내일 조금 조정 나올 수도 있죠. 그럼 눌림 나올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 눌림에서 핵심은 뭐냐면요, 거래가 줄어야 돼요. 이렇게. 이거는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마찬가지인데 내려갈 때 거래 이렇게 많이 터지면 기다렸다가 눌림 나올 때 거래 이제 바닥에 가까워지면 이럴 때 타점 잡아서 상승 노리는 거고, 자, 급등 한번 나왔으니까 지금부터도 잠깐 하루 이틀 기다리는 거예요. 하루 이틀 지켜보면은 지금보다 뭐 거래가 조금 더 줄어들면서 바닥 치면서 뭐 주가가 옆으로 가든지 아래로 눌리든지 살짝 올라가든지 뭐 이거는 조정의 형태는 여러 가지인데 거래량을 체크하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바닥에 가까워져야 그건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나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요한 타점 내일부터 나오는지 우리가 또 보면서 추가 매수나 다시 한번 저가 매수 타점 노려볼 수가 있고, 네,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신규주들 매매할 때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지금 신규주들 매매할 때 거의 모든 종목들 분석 그리고 타점 영상들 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시작이 최근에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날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게 이제 삼익제약 상장 당일이거든요. 이때 주가 세 배 폭등한 이후 결국 이 가격 찍으러 간다라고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이거 제가 얼마까지 올라간다라고 얘기했는지 가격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이제 공략해서 저는 이제 일단은 목표가 최소한 이만 원 이상은 보고 있는데 무조건, 자, 그래서 일단 삼익제약 제가 시월 이십칠일 날 이만 원 이상은 본다라고 알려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삼익제약의 차트를 보면은 시월 이십칠일이면 이때죠. 자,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만 원 이상 본다? 그럼 이만 원이면 어디냐면 자, 여기에요. 자, 그러니까 다음날부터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삼 연상 하면서 목표가 바로 달성했고, 또 그 다음날까지 상승 이어지면서 뭐 한 삼, 사일 만에 이 점 오 배가 주가가 올라갔죠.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가 이때부터 폭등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 이거 대박이다. 신규 상장주 매매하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구나. 이거를 다 알았으니까. 그래서 제가 다음 종목으로 알려드린 종목, 자, 이거는 노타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상장하고 나서 막 급등 급등 상한가하고 난리 났죠. 자, 그래서 노타도 제가 상장 당일에 십일월 삼일 날 이거 영상 올려드리면서 세 배 폭등한 이유 이거 어디까지 갈 거다 알려드렸거든요. 이것도 가격 한번 집중해보세요. 가까이는 올라가니까 저는 이제 육만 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노타는 제가 그래서 육만 원 이상 목표가 잡을 거다라고 알려드렸고, 자, 지금 큐리오시스 보니, 아니, 노타 보니까 자, 상장 첫날 올려드리고 상한가 상한가 급등하면서 목표가 육만 원 바로 찍고 그 다음부터 고점 찍히고 내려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신규주들은 잘 맞춰낸다. 왜냐면 저는 신규주들 너무 많이 매매를 해봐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뭐 어떨 때 올라가는지, 어떨 때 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큐리오시스도 지금 이제 형태는 조금 다르지만 이 내려왔다가 바닥 잡고 급등하는 형태니까 또 지금부터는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중요한 이제 매수나 매도 타점 나왔을 때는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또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 타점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오는 종목들 타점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가 이제 매수하는 타점, 매도하는 타점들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큐리오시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큐리오시스 이제 분봉 잠깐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들이 있거든요. 자, 그게 언제냐면은 제가 이제 앞전에 뭐 노타나 삼익제약 같은 종목도 타점 맞춰낼 때 이제 강조를 드렸던 게 뭐냐면, 자, 어쨌든 종목이 강하게 올라가려면 이 주포가 있어야 된다. 상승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움직임을 보여야 주가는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큐리오시스도 보면은 자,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있어요. 이게 주포들이 움직인다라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이런 신호들이 포착이 되면 주가는 급등합니다. 내려왔다가 바닥 잡고 급등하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은 이제 단기적으로 분봉에서 봤을 때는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눌렸다가 바닥 잡히고 이런 신호들이 포착이 되면 거기서 또 급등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신호들 포착될 때를 또 노려봐야 돼요. 그래서 큐리오시스는 눌림이나 이 주포의 움직임 지금부터 이제 나오는지 보면서 타점 포착되면 알려드릴 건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요. 자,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주력주들 매매할 때 다 이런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칠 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공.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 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큐리오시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 이제 바닥은 나왔고 또 이제 거래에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뭐 쉬었다가든 바로 올라가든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은 나올 거다. 그래서 바로 올라갔을 때는 한 템포 기다렸다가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눌림 나올 때를 노릴 거고, 여기서 바로 눌림이 나오면 그거는 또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잡고 이제 매도를 언제 해야 되냐? 자, 물론 이게 대바닥을 잡았을 때는 궁극적으로는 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워낙 변동성이 좀 세다 보니까 막 한 번에 엄청난 상승을 노리기보다는 급등 나오면 팔고 눌리면 잡고 급등 나오면 팔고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좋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이걸 막 한 번에 이렇게 뚫어내기는 사실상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 한 번 더 나오면은 한번 매도하고, 근데 이게 고점이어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매도하고 다시 잡을 거예요. 왜냐면 더 싸게 잡을 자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보는 단기 목표가는 칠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눌림이 나오면 잡아서 목표가까지 노리는 거고, 만약에 바로 올라가면 목표가 찍고 내려올 때 또 잡아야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내일부터 흐름 보면서 또 중요한 타점 나오거나 중요한 흐름 나오면 제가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요. 큐리오시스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내용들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이제 장중에 막 매수매도 타점 나왔는데 이거 놓칠 수가 있잖아요. 뭐 일하느라 바빠서, 아니면 제 영상 매번 챙겨보지 못해서. 그래서 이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타점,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릴 거니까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꼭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 만큼 또 바로 중요한 타점들 나올 수가 있으니까 집중해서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